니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 어떤 게 때깔이 제일 좋아 비노? 두 번째. 야, 내 이래 팔아가 장사하고 싶다 진짜. 이거는 꼭 집에서 한번 말라 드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라 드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비싼 배오징어를 절대 사볼 일은 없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산물을부탁해 대진호 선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일반 건오징어에 비해서 배에서 말린 이 배오징어가 맛도 훨씬 더 좋고 워낙 귀해서 가격도 많이 비싸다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일반 건오징어에 비해서 이 배오징어 가격은요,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정도 비쌉니다. 특히 이 중국산 배오징어가 불법 및 반입돼 국내산으로 둔갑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비싼 건 둘째치고 구매하기가 영 찝찝하잖아요. 이 배오징어를 배가 아닌 집에서 말랐는데도 배에서 말린 것처럼 맛과 색깔이 나는지 똑같이 한번 말라볼까 하는데요. 싱싱한 오징어로 배오징어 건조 방식 그대로 한번 말라보겠습니다. 오늘은요, 이 살아있는 활오징어와 이 생물 상태에서 바로 죽은 선도가 아주 좋은 이 생물 선어 오징어로 이 손질해서 말라보겠는데요. 건조됐을 때 이 둘 오징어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같이 손질해서 말라서 비교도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싱싱한 생물 선어 오징어로 제가 손질을 해 볼게요. 자, 이 생물 선어 오징어는요, 최대한 초콜릿빛이 남아있는 이 선도 좋은 오징어로 제가 손질을 해볼게요. 손질은요, 이 초콜릿색 반대편 내장 배 있는 부위 쪽으로 제가 가위를 잘라 볼게요. 내장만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신 다음에 바로 뜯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세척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로 지금 해수인데 가정에서는 해수가 없다면 소금물을 풀어서 해수같이 만들면 됩니다. 자, 손질했는 이 오징어는 해수로 퐁당. 자, 니도 퐁당. 이야, 이거는 완전 초콜릿 초콜릿. 야들이 아주 싱싱한 상태인데도 저것끼리 붙어있고 열이 돼 있으면 이렇게 허해집니다. 색깔이 약간 틀리죠? 자, 이제 손질해 있는 이 오징어를 깨끗이 세척을 해야 됩니다. 똥창이나 내장을 깨끗이 물로 한번 씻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손질 다 있는 오징어는 미리 준비한 소금물에 다시 퐁당 담그습니다. 자, 자, 니도 퐁당. 자, 이제 살아있는 생물 오징어. 이 오징어 지금 보십시오. 생물 오징어입니다. 아!
아! 오, 빵꾸 났다. 이거 봐봐. 아, 깨물렸다 봐봐. 자국 보이지 이게. 자, 야, 두 마리. 으야, 씨. 에이, 새끼들. 노래 잡으면 네가 못 물지. 이거 딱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깨물락고 깨물락고 깨물락고, 이야, 깨물락고. 새끼 어림없어. 야, 이거 완전 난리고시다. 깨물고 막 물 쏘고 난리다. 와, 이제 바로 으유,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지난번은 제, 야야야야야, 먹물 쏘았다, 먹물 쏘았다, 임마. 야야, 빨리 보내줄게. 자, 자, 갑니다. 어, 새끼. 와, 이 상태에서 깨물라 그러네. 자, 이 상태로 제가 바로 내장을 제거를 할게요. 와, 진짜 싱싱하다. 우와, 이 봐봐. 살이 투명이 투명. 그냥 이걸로 오징어 회쳐 먹고 싶다. 현재 모든 내장 장기는 드러냈지만은 현재 신경이 살아있어서 색소포 한번 보십시오. 껍질에. 이야, 지금 봐봐. 물속에서도 색소포가 살아가 봐봐. 으아, 새끼. 됐어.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손질했는 이 활 오징어 다시 한번 마지막 똥창 잔해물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때깔 자체가 살아있는 활 오징어라서 와, 지겨진다. 이대로 말라지면 참 멋질 낀데. 자, 여러분들 이제 손질이 마무리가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활 오징어로 손질해서 세척한 오징어입니다. 쪼꼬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죽은지 얼마 되지 않는 생물 선어 오징어입니다. 보십시오. 껍질은 초코빛이 나는데 살이 약간 하얗게 변합니다. 투명이 아닙니다. 자, 속의 색깔을 보면요, 하얗고 뒤에 지금 껍질까지 다 비춰집니다. 자, 손질된 두 가지 오징어를 들고 가서 제가 바로 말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 손질되는 활오징어와 그리고 생물선어 오징어를 한 줄에 일곱 마리씩 걸고, 저 보십시오. 혹시나 가정에서는 이 베란다 같은 데는 파리가 들끓을 수 있기 때문에 건조망을 가지고 왔습니다. 건조망 속에서 건조를 했을 때 과연 어떻게 나오는지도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럴 때는요, 머리 부분에 구멍을 내면 됩니다. 관통 이렇게. 그럴 때는 이렇게 한 마리씩 깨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마리씩. 자, 짜잔. <laughs> 이렇게 잘 마를 수 있도록 최대한 펴서 하나하나 띄어서 제가 말르도록 하겠습니다. 활 오징어는 제가 모두 건조대에 올렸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생물선어 오징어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생물선어도 똑같은 방법으로 푹 찔렀어.
아, 아주 깔끔합니다. 자, 다음에는 이렇게 가정에서는요, 파리가 들끓을 수 있기 때문에 건조망에 이어서 한번 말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마리를 지금 현재 활오징어입니다. 위에 또 한 마리, 또 한 마리, 세 마리 있죠? 요렇게. 이러면 파리 걱정은 없겠다, 맞죠? 일반 지금 현재 건오징어는요, 보통 한 삼 일 정도 건조를 합니다. 제가 건조 상태를 보고 삼 일을 할지 사 일을 할지 다 말라지면 걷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맞다, 깜빡했는 게 있습니다. 짧은 다리 이 사이에 잘라 주셔야 됩니다. 이게 안 자르면 야들이 속에서 건조가 안 됩니다. 오징어 보시면 여러분들 대나무 꼬대기 중간에 혹시 보신 적 있잖아요. 지금 제가 급히 대나무 꼬대기는 없고 이쑤시개로 걸쳐 놓겠습니다. 자, 이쪽에 가위를 집어넣고 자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눈알도 제거하고, 그리고 오징어 입, 입 요거도 제거하시면 됩니다. 자, 입 제거를 하고, 이쑤시개로 하는 방법이 아주 간단합니다. 제일 끝다리와 제일 끝다리, 한번 제일 끝다리 쪽에 이쑤시개를 폭 집어넣고 마지막 다리 쪽에 이렇게 걸쳐서 콕, 이렇게 되면 모두가 다 펼쳐집니다. 자연스럽게 펼쳐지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야, 잘 말라졌다. 자, 여러분들, 현재 한 일주일 정도 저희가 건조를 했습니다. 정말 바삭바삭하게 잘 말라졌습니다. 바로 스튜디오 가서 일반 배오징어와 이렇게 가정에서 말린 배오징어 맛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바로 걷어서 제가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저 피디, 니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 어느 게 때깔이 제일 좋아 비노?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가운데 거. 두 번째. 야, 한번 보자. 확실하게 중간이 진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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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는 생물과 죽은 선어 오징어로 이 배가 아닌 가정에서 육 일 동안 제가 직접 바깥에서 배오징어 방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색깔 자체로는 정말 어떤 게 진짜 배오징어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변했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이 중에는 진짜 배오징어와 그리고 선어로 만든 배오징어, 그리고 활로 만든 배오징어가 있습니다. 한 눈으로 직접 어떤 게 진짜 배오징어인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와, 이게 때깔 보면 진짜 알 수가 없겠다. 첫 번째로 죽은 선어로 만든 배오징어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때깔 한번 보십시오. 때깔이 그럴듯하죠? 완전 배오징어 같죠? 다음에는 활오징어로 만든 이 배오징어입니다. 확실히 이 생물로 작업을 하니까 때깔이 더 진하고 배에서 말린 오징어와 비교를 했을 때도 비교가 안 될 정도의 때깔이 선명하게 살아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울릉도에서 말린 울릉도 배오징어, 이 아사히찌랍니다. 여기 보시면요, 대나무 꼬쟁이로 울릉도 오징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가정에서 건조를 할 때 약간 파리나 해충들이 많이 달라들잖아요. 그래서 건조망으로 말린 오징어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약간 야들은 희한하게 덜 쪼그라지고 쫙 펴졌는 게 직화구이로 꽉 눌러놓는 기분입니다. 야들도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리나라에서 배오징어가 가장 맛있다는 울릉도산 배오징어부터 먹어보고 선어 그리고 활로 건조한 이 오징어를, 오징어의 맛이 얼마나 비슷한지 또 차이가 나는지 제가 바로 먹어보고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울릉도산 배오징어를 먼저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오징어 특징은요, 불에 구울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째서 먹는 게 울릉도 배오징어의 최고의 특징이자 묘미입니다. 자, 이렇게 뜯기죠. 음. 확실하게 우리 마른 오징어라 그러죠. 일반 건오징어에 비해서는 간도 딱 배겨 있고 씹을 때 진짜 깊은 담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오징어 배오징어 하는 모양입니다. 다음에는 죽은 선어로 만든 건오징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도 한번 딱 제껴서 자, 찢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찢어지죠. 일반 건오징어는 절대 안 찢어집니다. 왜냐하면 걔들은 건조 과정에서 널리고 널리고 계속 펴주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안 찢어집니다. 건조할 때 그대로 놔둔 이 배오징어 방식으로 건조한 오징어만 이렇게 찢어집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미치겠다 진짜. 이야, 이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살아있는 활 오징어를 배오징어 방식으로 건조한 오징어입니다. 자, 때깔 한번 보십시오. 두께도 제일 두꺼봐. 한번 야도 뜯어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거합니다. 쫙 제거하고 난 뒤에, 자, 이제는 뜯겠습니다. 자, 뜯어졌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한 개 더 먹어볼게요. 와, 이것도 궁금하다. 이게 건조망에서 건조한 오징어입니다. 야도 되게 맛이 궁금합니다. 자, 야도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건조망에서 손으로 말린 오징어입니다. 이야, 잘리는 거는 최고 잘 잘린다. 싹싹 싹 싹. 아, 아주 알맞게 잘 잘리는데.
야, 내 이래 팔아가 장사하고 싶다 진짜. 우와, 생물로 건조망에서 만든 이 오징어입니다. 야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중에 내가 고루 다 먹어봤는데 와, 의외입니다. 진짜 의외입니다. 가장 맛있게 생각되는 오징어는요, 바로 이 선어로 <laughs> 만든 오징어가 제일 간도 잘 됐고, 그리고 구수한 맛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대가리 속에 옆구리식으로 반통을 해서 말랐잖아요. 그 오징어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건조망에 말라는 오징어가요, 솔직히 저는 더 부드럽고 맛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배오징어 정말 귀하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제가 살아있는 활 오징어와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이 선어 오징어를 배오징어 방식으로 건조를 한번 해 봤습니다. 근데 이 맛 자체가 별로 차이가 안 납니다. 중요한 거는요, 오히려 때깔이 살아있는 활 오징어로 만들었을 때가 진짜 배기 배오징어보다도 더 좋았고, 희한하게 맛은 이 선어로 만든 오징어가 활 오징어보다도 좋았고 진짜 배기 배오징어보다도 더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굳이 구하기 힘든 활 오징어를 구해서 배를 따서 말리는 것보다는 이 죽은 지 얼마 되지 않는 싱싱한 생물 선어 오징어로 가정에서 이 베란다나 옥상에 배만 따서 한번 건조망에 이어서 건조를 해보십시오. 이야, 맛이 일반 건오징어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이고, 이 진짜 배기 배오징어보다도 더 저는 맛이 좋을 정도로 맛이 좋았습니다. 이거는 꼭 집에서 한번 말라 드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라 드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비싼 배오징어를 절대 사 먹을 일은 없을 겁니다. 이야, 여러분들 때깔 한번 보십시오. 이제는 중국산 배오징어 겁내지 말고 배오징어는 내 집에서 말라 먹읍시다.